골든로우 초등 5, 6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안녕하세요. 골든로우 선생님입니다. 자, 초등학교 3, 4학년은 The Sesame Street Dictionary라는 책으로 선생님이 그림을 통해서 이해하고 단어를 읽는데 집중을 하는 그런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초등학교 5, 6학년 영어 단어 마스터. 자, 20년 동안 선생님이 영어를 가르치면서 영어 단어 5권만 외우면 웬만한 영어 정말 다 잘하겠다 라고 생각했던 시리즈로 제가 초등학교 3, 4학년은 Sesame Street Dictionary를 읽어주고 있고, 그 다음에 5, 6학년은 능률 보카 어원편을 골랐어요. 자, 중학교 1학년에 가서는 능률 보카 고난도편을 할 거고요. 해커스 토플 단어도 외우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네요. 그런데 차근차근 제가 함께 공부해 주려고 합니다. 공부를 할 때 단어를 외울 때 숙제로 많이 외우죠? 그런데 단어를 외우는 방법을 우리가 좀 알고 좀 체계적으로 공부하면 훨씬 더 단어를 쉽게 오래 기억할 수 있고요. 또 공부를 할 때 혼자 하는 게 굉장히 지겹잖아요. 그래서 함께 해주는 사람이 있으면 힘날 것 같아서 저도 새로운 마음으로 또 똑같이 학생과 같은 마음으로 단어를 한번 외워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능률 보카 어원편인데 20년 동안 버전이 엄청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이거는 작년판으로 새로 나온 책입니다. 근데 책처럼 나올 수도 있고요. 주문하시면 이렇게 스프링 같이 나오는 그런 책도 있는가 봐요. 그래서 스프링으로 주문을 해서 누군가에게 선물을 받은 책입니다. 그런데 그 선물의 대가로 제가 영상을 찍어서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공부를 할 맛이 나는 공부가 될 수 있게 함께 할 거고요. 60과까지 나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60에 걸쳐서 선생님이 한번 공부를 함께 해볼 겁니다. 자, 내용은 어떤 거냐면 접두사편이 있고 접미사편이 있고 어근편으로 연결돼서 14과부터는 어근편에서 60과까지 어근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접두사가 뭐냐? 이게 접할접인가 봐요. 두가 머리 두자. 머릿말에 이런 단어가 나오면 pro, pre, for, post, in으로 시작하면 어떤 뜻을 품고 있는지에 대한 것이 1과부터 11과까지고요. 접미사는 그죠? 꼬리 밑자를 써서 단어 맨 뒤에 어떤 접미사를 써서 이렇게 명사형, 동사형, 부사형으로 쓰이는지 이 부분은 12과 13과에 해당되는 부분이네요. 또 어근편에서는 중간에 나온 거 접두사, 접미사를 빼고 그 중간에 뿌리 부분이 되는 그런 부분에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어떤 뜻을 품고 있고 어디서 어원이 나와서 이루어져 있는지 60과까지 돼 있고, 능률 보캐불리는 굉장히 유명한 책이고 이 책을 주문하시거나 사셔서 함께 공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를 외우는 방법 중에서는 단어는 많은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냐면 단어를 쓰고 외우고 쓰고 외우고 눈으로 공부를 하는데, 단어는 사실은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정보인 인풋 수업이 아니고요. 단어가 한번 외우고 나서 바깥으로 나오는 아웃풋 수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어 시험을 볼 때 보자마자 그 단어 뜻이 뭐네 하고 딱 나와야 되는데, 독해를 할 때도 반복된 단어들의 뜻을 몰라서 틀릴 수 있고, 선택지의 해석을 못해서 또 의미를 파악 못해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단어를 가리고 바로 끄집어낼 수 있도록 아웃풋 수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런데 아웃풋 수업을 하기 전에 한 번은 인풋을 해야 되겠죠. 한 번은 들어가야 되고 정확히. 그리고 나서 자, 진행, 전진, 진보, 전진하다, 진보하다, propose, 제안하다, produce, 생산하다, 이렇게 보자마자 뜻이 나와야 되죠. 한국 사람이니까 영어를 영어식으로 외울 수도 있겠지만 한국 사람이니까 정확히 해석하는 능력도 길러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외우는 방법을 알고 아웃풋 수업으로 연습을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인풋 수업을 이제 어떻게 할 거냐, 혼자서 공부를 선생님들이 학원 선생님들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숙제를 해와라 그렇게 할 때 나는 공부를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인풋 수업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스펠링을 외워야 되기 때문에 초등학교 5학년, 6학년 또 중학교 1학년에서 해당된 학생들이 능률 어원편을 공부한다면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자, progress, 스펠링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progress 이렇게 씁니다. 외우는 마음으로 써보겠습니다. 자, 이때 progress 스펠링 외웠죠? 그럼 얘를 가리고 한번 써보는 거죠. Progress. 아웃풋 수업을 해야 되는 거죠. Progress SS. 그렇죠. 이렇게 나와야죠. 그죠? 또 닫고 progress 이렇게 맞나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여기 전진 진행. 자, 명사죠. 진보, 발전. 이렇게. 자, 여기서 유의어, 동의어로 advance 한번 써보고 진보 발전의 반대말로 regress. 외우자는 뜻이 아니고요. 꼭 한번 써보자는 뜻이에요. 한번 공부하는데 깨끗이 공부해야 되니까. 그죠? Progress에서 progress 하면은 동사로 전진하다. 하다로 끝나면 동사죠. 진보하다, 발전하다. 됐죠? 그러고 나서 얘를 가리고 좀 전에 썼던 걸 생각하면서 progress, 전진, 진보, 발전. 생각나는 것만 얘기하시면 돼요. 진보하다, 발전하다. 동의어 advance, 그 다음에 반의어가 regress 이렇게 썼죠. 이렇게 보고 말로 한번 해보고. 자, 여기에서 progressive하고 진보, 점진적인 이거는 너무 많이 가는 거예요. 두 개 이상 단어를 외우는 거니까 자, 이거는 2차 수업에서 할 거고, 그리고 또 예문도 지금 당장 읽어보는 것도 아주 유익하겠지만 그런데 속도가 안 나기 때문에 되게 지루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는 다음번에 반복할 때 그때 읽어보기로 하고, 지금은 스펠링 써보고 가리고 써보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 다 한 번씩 그 밑에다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전진하다, 진보하다, 발전하다 가리고 나서 전진, 진보, 발전, 전진하다, 진보하다, 발전하다 하고 말로 하는 거죠. 이거를 누적해서 말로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거 우리가 빨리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이 길면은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자, propose 있어요. propose. 저는 한번 쓸게요. 그런데 학생들은 가리고 꼭 propose 써보기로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자, 제안하다. 자, 제안하는 것은 동의어로, 유의어로, 자, suggest라는 제안하다가 있습니다. 제 suggest 암시하다는 뜻도 있어요. 유의어. 그 다음에 또 propose, 결혼하기 전에 청혼하다. 자, 이론 등을, 자, 괄호에 있는 것도 써야 돼요. 을 제시하다. 제시하다 그랬는데 이론을 제시하다 그럴 때 쓰는 건데 그냥 뭐 다른 말로 제시하다 그러면은 추상적인 말이 아니면 조금 어폐가 있기 때문에 이런 괄호에 있는 것도 꼭 써보는 게 유익합니다. 그래서 propose 제안하다, 청혼하다, 제시하다. 그러면은 여기 가리고 propose 영어로 읽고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혼하다. 자, 위에 거부터 반복. progress 전진, 진보, 발전, 전진하다, 진보하다, 발전하다. propose 제안, 제시, 그죠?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원하다. 동사였죠? propose. 자, 명사는 proposition 이렇게 나오거나 proposal 하고 나갈 수 있는 단어들이 있는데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 1차적인 것은 영어 스펠링 쓰고 한글 다 써보고 괄호에 있는 거 써보고 웬만하면 유의어도 외우는 게 좋지만 나한테는 부담스럽다 그러면 빼고 하셔도 됩니다. 자, produce 했어요. 그러면은 밑에다 produce 가리고 produce 스펠링 보고 그 다음에 자, 생산 가로치고 제조하다. 그리고 명사로는 농산물이라는 뜻도 있네요. 됐죠? 그러면은 produce 생산하다, 제조하다, 농산물 위로 올려서 한 페이지 하고 갑니다. 그러면 progress 전진, 진보, 발전, 전진하다, 진보하다, advance, regress 반의어였어요. propose 제안하다, 청원하다, 제시하다, 이론 등을 제시하다. 그 다음에 suggest라는 동의어 있었어요. produce 생산하다. 그 다음에 농산물 있었죠. 명사로. 됐죠? 이렇게 한번 쓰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가리고 아웃풋입니다. 계속 말로 하는 거예요. 누적으로 하는 거죠. 자, 갑시다. 또 protect 그랬어요. protect. 그러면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protect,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그러면 또 이렇게 가는 거죠. progress, 전진하다, 진보하다, 전진, 진보, 발전, advance, regress, propose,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원하다, 그죠? suggest 동의어 있었고, produce, 생산하다, 그 다음에 농산물 있었어요. 자기가 생각나는 데까지만 말하면 됩니다. 그리고 완전하게 얘기하려거나 아니면 순서를 맞추려거나 그러면은 머리가 막 부담스러워요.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러지 말고 난 한 개밖에 안 외우겠다 그러면 쓰는 건 다 쓰셔야 되는데 이렇게 protect 한 다음에 보호하다까지만 얘기하셔도 돼요. 그런데 protect는 아까 보호하다, 막다, 금지하다. 아, 지키다였네요. 이렇게 선생님도 금지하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protect는 금지하는 게 아니죠. 이제 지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금지하다 동사에 from을 쓰는 동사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뭉퉁그려서 생각하는데 뭉퉁그려서 생각하는 것도 위험한 거예요. 외울 때 정확히 내가 잘못한 거 바로 잡고, 나도 맨날 바로 잡고 있어요. 바로 잡고 정확하게. 그래서 지금 5, 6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제가 영어를 다시 단어를 외우면서 그러면서 이번에는 정말 바로 잡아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 다음 거, 자, and cons 그랬어요. 그때 여기에서 pro, favor 동의하는 거고요. cons는 against 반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앞에 있는 거는 찬성, 뒤에 있는 건 반대. 그래서 뭐라고요? 찬반, 양론, 장단점 이럴 때 쓰는 거죠. 그래서 pros and cons, 찬반, 양론, 장단점 됐습니까? 그때 1과에서는 지금 접두사를 하고 있어요. 접두사. 프로란 뜻은 앞으로, 찬성하여. 그래서 프로가 앞으로 나아가다. 자, propose 앞에 내놓다. produce는 앞에 이끌어내다, 생산하다. 이런 식으로 접두사의 의미를 프로가 앞으로란 뜻이에요. 프로 앞에서 막아주다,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프로가 아까 무슨 뜻도 있다 그랬죠? 찬성하는 뜻도 있다 그랬으니까 찬성하고 반대하고 찬반양론 이런 식으로 어원의 접두사 편을 생각하면서 프로는 앞으로 그리고 찬성하여라는 뜻이 있구나 생각하고 progress 전진하다, 진보하다, advance 반대말 regress, 그 다음에 propose 생산 아니죠, 제안하다, 찬성하다, 청원하다 있죠? 아, excuse me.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원하다 동사였고 suggest 동의였어요. produce 그러면은 생산하다 동사였고 그 다음에 농산물이라는 명사 있었죠. 그 다음 protect 보호하다, 지키다, 막다. 그죠? 앞에서 막아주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pros and cons는 이때는 in favor 찬성하다라는 뜻이니까 자, pros and cons 찬반 양론 장단점 이렇게 반복하고 그 다음에 pre, pre는 먼저 미리란 뜻이에요. 그때 뭐라고 써 있어요? Before, beforehand 이런 뜻을 before라는 뜻을 품고 있는 접두사네요. Pre. 그래서 predict가 뭐냐면은 앞에서 미리, dict 말하다, 미리 말하다, 예언하다. 그래서 predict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옆에다 쓰세요. 예언하다, 예측, 가로치고 예상하다. 동의어로는, 유의어로는 자, foresee, foretell, forecast. 됐죠? 자, predict가 뭐라고요? 예언하다, 예언하다. 자, 이 페이지만 다시요. protect 보호하다, 지키다, 막다. pros and cons 찬반양론, 장단점. 자, predict 예언하다. 됐습니까? pre가 앞에, 미리, caution이 자, 주의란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미리 주의를 하는 거예요. 조심해야 할 때 명사로 조심, 자, 경계, 명사로 또 예방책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가리고 precaution, 조심, 경계, 예방책 머리 쓰세요. 자, protect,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동사고 pros and cons, 찬반, 양론, 장단점. 그 다음에 pre가 앞에, 앞에서 말하다, 예언하다. 동의어가 foresee, foretell, forecast가 있었는데 동의어까지 말 못하면 그냥 지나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precaution, 조심, 경계, 예방책 이거였네요. 그러죠? 틀렸는지 맞았는지 들면서 손가락 들면서 다시 한번 보기로 합시다. 자, premature예요. 그럼 미리, mature, 성숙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미리 다 무르익어 버렸어요. 그래서 무르익기 전에, 그러니까 미리 익기 전에, 익기 전에. 너무 빠르네요. 그러니까 시기가 너무 빠르다. 그래서 시기상조의 이런 뜻이에요. 시기상조의 조급한, 너무 이르다, 이른, 그 다음에 조기의, 시기상조의 조기에 조급한. 자, 영어로는 premature, premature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pre가 미리, pre가 미리죠. 앞에 view, 보다, 미리 보기. 그래서 미리 보기, 사전 검토했니 할 적에 preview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극, 영화, 시사회, 시연 이렇게. 그래서 시사, 시연 등을 보다, 보이다. 시사회 등을 보다, 보이다 이런 식으로. 자, premature가 뭐였다고요? 시기상조의 조급한 너무 이른 이런 뜻이고 preview가 뭐예요? 미리 보기, 시연을 보다, 뭐 시사회를 보이다 이럴 때 쓰는 거죠. 그 다음에 사전 검토 했니 할 적에 사전 검토 이렇게 있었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앞에서부터 다시 보면은 자, 봅시다. progress 진보하다, 전진하다, 진보 전진 발전. 그 다음에 advance, regress, propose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원하다 동사였고 produce 생산하다 동사, 농산품 명사였죠. 그다음 protect 보호하다, 지키다, 막다 동사였고 그다음에 pros and cons 찬반 양론, 그 다음에 장단점, pre, predict 예언하다, 동의어가 foresee, foretell, forecast가 있었고 precaution 예방, 주의, 그 다음에 예방책, 조심, 경계. 자, premature. 그 다음에 이거 뭐였죠? 시기상조에 너무 이른, 이런 너무 이르다 이럴 때 쓰는 거였고 preview가 뭐였죠?
시사회, 그 다음에 시사회를 보이다, 그다음 미리 보기, 사전 검토 이렇게 있었죠. 선생님도 순서 왔다 갔다 하네요. 생각나는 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똑같이 학생들 하는 것처럼 생각하면서. 자, fore는 뭐냐면은 또 앞에란 뜻이에요. before란 뜻이에요. 앞에, 전에. 자, fore가 뭐냐면은 head가 뭐죠? 머리. 머리 앞에 있는 게 뭐죠? 이마죠. 그래서 forehead 스펠링 보고 가리고 한번 쓰고 이마 이렇게. 그죠? 유의어로 brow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fore가 앞에 아버지, 아버지 앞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fore 앞에 아버지, 선조, 조상, 유의어로 ancestor. 자, 반대말 있죠? 후손을 descendant. 자, 됐습니까? Fore가 앞에, 미리, 먼저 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most가 최상급으로 최고의 이런 뜻이죠. 그래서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있으니까 선두의 뜻이 있고, 맨 앞에 뜻이 있고, 먼저의, 그 다음에 가장 먼저 있으니까 으뜸가는 이라는 형용사 있고, 중요한. 그래서 니은자, 니은자 받침 붙으면 이게 형용사가 되겠죠. 그럼 forehead 다시 볼까요? Forehead, 이마, 그 다음에 brow랑 동의어고, forefather, 조상, ancestor, 그죠? 선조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descendant라는 후손이라는 반의어가 있죠. Foremost는 먼저, 그 다음에 으뜸가는 이란 뜻이죠. 중요한, foremost. 됐습니까? 또 이 페이지 다시 한번 보면은 위에서부터 누적 어떻게 해요? 손으로 가리고 아웃풋 수업하겠습니다. 자, premature, 시기상조에 너무 이른, preview, 시사회, 사전 검토, 시사회를 보다, 보이다. 자, forehead, 이마, brow, forefather, 조상, ancestor, 선조, 그 다음에 descendant, 후손 있죠? foremost, 으뜸가는, 중요한, 앞에, 먼저의 라는 뜻이네요. 자, foresee 볼게요. Foresee, fore가 아까 뭐라 그랬죠? 미리, 자, see, 보다. Foresee, 미리 보다, 예견하다, 예지하다. Foresee 무슨 뜻이라고요? 예견하다, 예지하다. Foresee, 예견하다, 예지하다. Fore만 다시 갈까요? Forehead, 이마, brow, forefather, 선조, 조상, ancestor, descendant, 반의어. Foremost, 중요한, 으뜸가는, 먼저의, 그죠? 그 다음에 foresee, 예견하다, 예지하다, 동사였습니다. 자, post가 무슨 뜻이냐면은 뒤에, 후에, after란 뜻이에요. 즉, 지금까지 pre, 자, pro, 앞에, pre, 앞에, fore로 시작하면 접두사 앞에란 뜻인데, 자, post는 후에란 뜻이에요. 그래서 post가 뒤에 란 뜻이에요. 근데 pone이 놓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놓는 거예요. 연기하다. 그래서 연기하다. 뒤에, 뒤로 미루다. 동의어는 put off, 연기하다, put back, 미루다, delay, 지연시키다. 그죠? 그런데 반대말은 bring forward 있네요. Bring forward. 그죠? 연기하지 않고 미리 하는 거죠. 됐습니까? 동의어 있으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시고, postpone이 뭐예요? 연기하다, 지연하다, 뒤로 미루다. 자, post가 뭐라고요? 뒤에, script가 쓰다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뒤에 다 쓰고 나서 쓰는 거 뭐라 그래요? 그런 거를 편지에 추신, I love you 이렇게 해주고 줄여서 PS로 쓰죠. 책, 논문 등의 후기. 자, 책, 논문 등의 후기를 postscript라고 해요. 후에 쓰는 거, 후기. 됐죠? 그래서 postpone이 뭐라고요? 연기하다, 지연하다, 뒤로 미루다. 그 다음에 postscript, 후기, 추신. 오케이. 자, 마지막 거 갑니다. 자, income 있네요. in은 무슨 뜻이에요? in, 안에. 자, 위에 란 뜻이에요. come이 무슨 뜻일까요? 들어오다. 안쪽으로 들어오다. 수입, 소득, 돈을 버는 거예요. 유의어는 earn, 돈 벌다라는 거에 ing 붙이고 s 붙이는 거죠. earnings, 수입, 소득, income, income, 수입, 소득. 그죠? earnings, 수입, 소득. 자, intake. 자, take가 원래는 복용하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섭취량. 옛날 버전에서 업그레이드 됐네요. 없었는데. 자, intake가 뭐라고요? 섭취량. income, 수익, 소득. 그 다음에 earnings, intake, 섭취량. 자, infect 그랬어요. in이 뭐냐면은 안쪽에, fect가 두다. 안에 병균들이 들어가다. infect. 그럼 그걸 뭐라 그러면 감염시키다. 감염시키다가 병균이 들어오는 거죠. 자, 오염시키다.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infect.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infect. 그리고 가려서 income, 수익, 소득, earnings, intake, 섭취량, infect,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두 개 남았습니다. Insight, 안에 있는 시력이란 뜻이에요. 안에 있는 시야. 안에 시야가 있대요. 안에 있는 시야를 뭐라 그래요? 너 통찰력이 있구나. 그치? 통찰력. Insight, 통찰력. 자, 위에서부터 income, 수입소득, earnings, intake, 섭취량, infect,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자, insight, 그 다음에 뭐죠? 통찰력. 됐습니까? 마지막으로 invest. Invest는 자, 안에 사실은 vest가 조끼란 뜻이에요. 조끼 안에 막 넣는데요. 그러니까 남이 안 보이게 넣을 수도 있고 그 안에 뭔가를 넣으면 뭐라고 써있냐면 옷을 입히다, 관직 등에 맞는 옷을 입히다, 임명하다, 관직에 있는 자가 돈을 벌어들이다, 투자하다. 그래서 invest는 투자하다. Invest는 투자하다예요. 됐습니까? Investment는 투자라는 명사죠. 그러면 in 쪽을 보고 손으로 가린 다음에 우리는 말로 하겠습니다. Income 수익 소득, earnings, intake 섭취량, infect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insight 통찰력, invest 투자하다. 이 정도 속도로 나와야지 영어를 외운 거예요. 그러면 오늘 1일차가 끝났는데 자, 들어가는 인풋 수업 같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웃풋 수업은 어떻게 하냐면 1분 안에 끝내셔야 됩니다. 자, 생각날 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생각이 안 났어요. 선생님도 생각 안 날 때 있거든요. 그럼 손으로 가리고 이렇게 progress 전진하다, 진보하다, 그 다음에 발전하다 동사였고 전진, 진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유의어에서는 advance 있었고 반의어에서 regress가 있었죠. 그리고 이렇게 본 다음에 대충 맞았네. 그리고 많이 틀리지 않았네. 그럼 넘어가는 거예요. propose 제안하다, 제시하다, 청원하다 동사가 있었죠. 확인하세요. 그리고 나서 만약에 틀렸어. 그러면은 체크. 생각 안 나면 체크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보고 한번 크게 읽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누적 반복할 때 또 생각 안 나면 또 체크하고. 그래서 이 단어 외운 게 다 아웃풋으로 확인이 돼야 돼요. 누적, 아웃풋, 확인. 다 같이 하겠습니다. 자, produce 생산하다, 농산품 명사 확인하시고 생산 제조하다. 이럴 때 빼먹은 거 한 번 더 얘기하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Protect 보호하다, 막다, 지키다 동사죠. 그다음에 오케이. 여기다 이건 안 썼네요. Guard, defend. 그다음 반대말을 공격하다, attack라는 단어가 있었네요. 아까 빼먹고 갔는데 다음번에 하기로 하고. 자, pros and cons. 그러면 찬반양론, 장단점 이럴 때 찬성과 반대, pros가 찬성이고 cons가 반대란 뜻입니다. Pre는 앞에란 뜻이죠. Predict, 자, 앞에 말하는 거니까 예언하다. 동의어가 뭐 있었죠? Foresee, foretell, forecast가 있었네요. Precaution이 주의, 경계, 예방책 명사예요. 먼저 조심하는 거죠. 그 다음에 premature, 그러니까 미리 익어버리기 전에 라는 뜻이에요. 너무 이른 시기상조에 조급한 이란 뜻이죠. 맞나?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조기의라는 형용사도 있었네요. Preview, 미리 보다, 미리 보기, 사전 검토, 시사회를 보이다, 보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forehead, brow라는 뜻이고 이마. 자, forefather, 조상선조, 동의어 ancestor, 반의어 descendant, foremost, 중요한, 으뜸가는 이란 형용사 있었고 그 다음에 먼저의라는 뜻 있었고 선두의라는 뜻 있었습니다. 자, foresee 뭐예요? 예견하다, 예지하다. 보는 거죠. 견, 예지하다. Post는 뒤에란 뜻이에요. Postpone 뒤로 놓다, 미루다, 연기하다. 그죠? Delay라는 동의어 있었고 put off, put back이라는 동의어 있었습니다. 자, postscript 무슨 뜻이었죠? 추신 후기라는 뜻이었죠. 넘겨서 in은 다 아니란 뜻이에요. In, income, earnings, 수입, 소득, intake, 섭취량, infect, 감염시키다, 오염시키다 확인하시고 됐죠? Insight, 통찰력, invest, 투자. 여기까지 1과 끝났습니다. 자, 다음번에 2과 할 건데 2과 하기 전에 1과 복습하고 선생님 그냥 학생들과 똑같이 할 겁니다. 내일 제가 까먹어도 창피하지 않겠습니다. 학생들도 반복이 왕이니까 저 여러 번 선생님처럼 막 40번, 50번 반복해도 까먹는데 그것마저 이겨내야지 우리가 시험을 잘 볼 수 있으니까 우리 그거 잘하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30분 공부했네요. 골든로우 brings hope. 골든로우 초등 5, 6학년 영어단어 마스터 능률보카 어원편 책 사셔서 선생님이랑 같이 공부하기로 합시다. 안녕!